안녕하세요. 이영우 회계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26강 외화자산 부채의 평가 조정명세서를 사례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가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제조업 영향 주식회사 A의 외화자산 부채의 평가손익 자료는 다음과 같은데, 당기말 현재 외화자산 부채의 내역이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면 예금, 얘는 화폐성 자산이죠. 선급금은 비화폐성이니까 평가 대상이 아니고, 매도 가능 증권의 해외 법인 투자 목적 역시 아니죠. 외상매출금 대상이고 단기 차입금, 장기 차입금, AB 다 대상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장기 차입금 A는 발생일자가 2010년도 발생했어요. 2011년도부터 우리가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의 평가 손익이 세무상 인정이 되죠. 그전에는 인정이 안 됐거든요. 그럼 이제 2010년도에 발생한 장기 차입금 A의 2010년도 말에 유보잔액, 즉 평가손익 잔액은 상환기간에 걸쳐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나타나는 조정계산대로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이제 발생일 나와 있고 발생일의 환율인데, 이 중에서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그 매도 가능 조건은 그 당시에 이제 출자 당시고, 예금하고 선급금하고 외상매출금, 단기차입금은 발생시 환율이 되겠는데, 장기차입금은 작년도에 평가해서 작년도 환율인 1118원 10전원 평가 직전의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전부 다. 자, 매매 기준일 자료가 2019년도는 1180원이라고 제가 가정했습니다. 혹시나 이 강의를 2020년도 1월달 이후에 들으신 분들은 제가 이 녹화 날짜가 2019년도이기 때문에 환율이 틀렸더라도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잘못됐다고 그러시면 제가 방법이 없으니까요. 1180 가정치입니다. 자, 회사는 당기말 현재 기업회계상의 평가 대상 외화자산 부채에 대해서 매매 기준을 정해서 단기의 손익 잡았고요. 그래서 2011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인세 신고 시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를 갖다 종료일 현재의 환율로 평가방법 신고하기 때문에 연말에 제대로 평가하는 겁니다. 자, 5번 자료 보시면 유보잔액인데 2008년도부터 2010년도까지는 법인세법상 외화평가손익 인정이 안 되다 보니까 장기 차입금 A의 환산이익이 유보잔액이 3천이 남아있어요.
줄을 보시면 장기 차입금이 US달러 120만 불이 당초 발생시 환율 평가액과 2010년도 환율에 대한 평가 남은 잔액, 여기 이제 환율 조정 계정이에요. 이 강의 듣는 분 중에 대부분은 뭐 2010년도 이전에 대한 외화 차입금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근데 혹시나 이제 뭐 규모가 큰 회사, 이제 한전이라든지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큰 회사들은 옛날에 발생한 차입금이 수십 년간 나눠서 분산해서 상환되기 때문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유보잔액 얘가 상환기간에 나눠서 안분 정리가 돼요. 보시면 2015년도가 20만 불, 10년도 20만 불, 17, 18이니까 이미 40만 불 정리가 되어 있으면 요 금액에 대한 유보잔액이 결국은 80만 불 정리되고 나머지 40만 불에 대한 유보잔액이 3천억이 된다는 얘기죠. 그 원래는 자, 여기 보시면 다시요. 요 유보잔액 3천이 요까지는 상환이 끝났기 때문에 요 금액에 대한 유보잔액입니다. 그래서 요 중에서 이 3천만 원 곱하기 뒤에 답이 나옵니다. 곱하기 40만 불 중에서 20만 불 해당되는 금액 정리하니까 1,500을 금액을 유보잔액을 마이너스 불 정리니까 입금 산입해야 되겠죠. 나머지 잔액은 2020년도에 마무리 정리하시면 되겠을 겁니다. 여기 이제 핵심이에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기업회계상 평가 대상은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니까 외화선급금하고 외도가능증권의 평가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연말의 기준환율에 따라 평가 쭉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에 나온 이 환산손익 있죠. 얘는 다 인정이 다 돼요. 세무조정 없죠. 분개를 하시면 이렇게 해서 회계처리가 환산손실이 요 세 가지죠. 요거 200만 원, 720만 원, 1242만 원, 940, 요 네 가지죠. 세 가지가 아니고요. 요 금액을 환산손실 잡고요. 그 다음에 환산이익은 단기 차입금 환산이익 생겨있죠. 환산이익 잡으면 아무런 세무조정 없습니다. 양식만 작성하면 돼요. 자, 전기말 유보잔액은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1,500억만 원 정리했죠. 여기 보시면 요겁니다. 정리한 거죠. 단기에 대한 조정은 세무조정이 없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내용 자체가. 이 문제는 단기는 조정이 없고 2010년도 이전에 발생한 환율 조정 계정을 상환기간에 나눠서 안분해서 정리한다는 걸 보여주는 양식이에요. 자, 그러면 얼지 갈게요.
자, 보시면 자, 여기 외화 자산이 있고 외화 부채 쭉 적습니다. 외화 종류, 외화 금액 적고 이 장부가액은 자, 요거는요. 요 외화 금액에 대해서 요 금액은 평가 직전에 발생한요. 평가 전의 연말 평가 전에 원화 금액 여기 적고요. 적용 환율은 그 발생시 환율 적습니다. 근데 예를 들었어요. 저기는 심플하게 적었지만 예금이나 외상매출금 같은 경우는 뭐 입금, 출금, 발생 횟수 왔다 갔다 하니까 변동이 심하잖아요. 그럼 이거 환율 어떻게 따라가냐 이 질문인데 이런 분들은 5번 금액은 결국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꾸로 6번의 원화 금액을 먼저 픽스하고 평가 전에 원화 금액 픽스하고 나누기 뭐라 하냐 그죠? 외화 금액 나누어서 거꾸로 역산하시면 돼요. 다 따라가지 못하, 발생하는 일일이 따라가지 못하니 역산해서 5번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평가 직전에 원화 금액을 구하는 환율 구하는 의미밖에 없어요. 이 적용 환율이 평균 환율을 보시면 발생된 평균 환율 보시면 그래서 7번의 평가 금액은 연말 환율 적고 원화 금액 적으면 평가 손익 쫙 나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죠. 이거 다 회사 장부에 반영을 했기 때문에 세무조정이 발생하지 않겠죠. 이제 그대로 그죠. 되셨나요? 그래서 요걸 금액이 이제 조정 없고요. 밑에 내립니다. 그대로 가고 요 금액 28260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이런 보시면 여기 금방 평가했던 요 금액 28260이 그대로 여기 와서 회사 손익금 그대로 잡아서 조정이 없는 거죠. 이건 없는 거예요. 세무조정 당기분 없다는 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갈게요. 이 환율 조정 계정이 있죠. 요거는 과거년도에 정리한 금액이 옛날 건데 요걸 이제 정리한 우리가 전기에 남아있는 이 1,500만 원에 대한 3천만 원의 정리를 1,500을 정리한 금액이 요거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이제 양식은 저질 필요 없고요. 그래서 전기 환산손익 1,500을 정리해서 유보장 정리하고 당기권은 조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맨 끝에 외화 환산손익 전기말 유보잔액에 대한 1,500을 가지고 정리해서 다음에 정리하고 2020년까지 연결되시면 되겠죠. 자, 이 외화 환산손익의 조정은 당기분은 아주 심플해요. 그래서 이 조정계산서는 전자신고 대상 서식이 아니에요. 제외 서식입니다. 그냥 하고 작성 복원하고 당기분은 정리했고 남아있는 전기분 환산손익에 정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아주 심플한 서식이었습니다. 이해하신데 어려움이 없을 판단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